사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혹시 저희 묻답소에 연락을 주셨나요?
예.
아, 네, 반갑습니다.
예, 사장입니다.
잠깐 안에 들어가도 될까요?
예, 예, 앉으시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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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여기서 어떤 것들을 취급하시는 거죠?
예. 저희는 뭐 오징어채, 한치, 지포, 뭐 명태 할 거 없이 총망라에서 건어물 조미 된 거는 전부 다 취급하고 있습니다.
전국으로.
저희 이제 고민은 그거예요. 우리 변호사님도 오셨고 박사님도 오셨는데 우리가 이제 만약에 이 사람한테 3천만 원을 이제 부도가 나서 뗐어요.
네.
그거를 해갖고 이걸 받을 길이 없어요. 그러면 이거 소송비까지 다 해가지고 그것도 결손이 났어. 국세청에서는 그 사람 거 다 팔아서 들어갔어. 이게 과표가 다 합쳐서 들어갔어요.
네. 네.
그러면 그거를 결손한 비용을 전체는 못 빼주더라도 그래도 그 결손된 만큼은 과표는 줄여줘야 하지 않나.
음.
지금 이제 세금 때문에 문의를 주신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. 네.
근데 부가가치세 같은 경우는 대손세 공제제도라는 게 있거든요. 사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채무자가 파산이라든지 아니면 행방불명 됐을 경우에 요거를 대손금으로 회계상 잡으시고 요거를 부가가치세 신고하실 때 매출세액에서 공제해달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. 소득세 같은 경우도 대손금 제도가 있어서 이걸 필요 경비에서 빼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과세 표준이 줄어들어서 부과되는 소득세가 좀 줄어드는 효과는 있으실 수 있습니다.
그런 제도가 저는 지금까지도 없는 줄 알고 있어요.
네. 제도는 있는데 이제 증빙 서류를 아마 내시는 게 좀 복잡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그 증빙 서류는 뭘 어떻게, 뭐 복잡한가요? 뭘 준비해야 됩니까?
파산하셨을 때는 어쨌든 파산 절차가 개시됐다는 그런 서류가 있으니까 그런 게 있으실 수 있고, 행방불명 같은 경우는 실종 신고가 됐을 수도 있고요. 그래서 그거 자료를 첨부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. 예.
파산 선고나 실종 신고, 뭐냐, 예.
하여튼 뭐 빨리 경기가 더 좋아져서 그런 사고도 없고 사업도 잘 되시고 좀 그래야 되는데 아무쪼록 힘내시고요.
아, 이 세법에 우리가 부가가치세나 이런 걸 모르는 건 정보를 좀 알아서 좀 새롭고요. 참 유익한 정보였다고 생각합니다.